사람이 살면서 서로 만나지 못함이여 얼핏 황혼과 새벽에 따로 뜨는 삼성과 상성 같구나. 오늘 저녁은 또 어떠한 저녁이길래 함께 등잔불 아래 모였구나. 젊은 시절은 얼마나 되는가? 우리 둘 다 귀밑머리가 이미 허옇게 새었구나. 옛 친구 찾으니 절반이나 귀신이 되었다기에 놀라 부르짖다가 속이 끓는다. 어찌 알았으리 20년 세월 흘러 다시 그대 집을 찾아올 줄을. 예전에 이별할 땐 그대 총각이었는데 어느새 아들, 딸이 줄을 이었구나. 아버지의 친구인 내게 반가이 공대하며 어디서 오셨지요? 라고 묻는다. 주고받는 인사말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아이들이 술상을 차려 내오네. 밤빛 속에 봄부추를 잘라오고 새로 지은 밥에는 메조를 섞었더라. 주인은 만나기가 어렵구나라고 말하며 연거푸 술을 10잔이나 들이킨다. 10잔 술에도 취하지 않으니 그대의 깊은 옛정 느낄만 하네. 내일이면 헤어져 높은 산을 사이에 둘 터 세상 일이 그대나 나나 아득하도다. 이 시는 손수편 조규백 역주의 당시 삼백수정선 책자의 두보의 시로 건원 2년 759년 두보 48세 화주사공참군 시절에 지었다. 당시 전란과 흉년을 만났는데 옛 친구와 상봉하니 그 관계가 깊다. 당시는 현재 5만여 수가 남아있다. 그 가운데 추리고 추린 것이 당시 삼백수이다.